대한민국 목사들이 다 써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는 한국교회가 복음 통일을 하고 선교 한국이 되는 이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좀 한번 각성하고 더 이상 참 예배라는 이름을 콘서트로 바꿔야 되는, 예배의 자유가 억압되어 가지고 이런 대한민국을 반드시 한번 바로 세워야 될 것 같고, 거기에 대한 개념은 저는 반드시 가져야 된다. 민주당 누군가가 그때 그런 말을 했었죠. 한국교회 내가 한번 가만히 안 두겠다. 근데 그런 게 이제 은연중에 자기의 마음의 표현이 나온 것인데, 실질적으로도 그렇게 이제 자기들이 가진 얄랑한 그런 권력 가지고 교회를 많이 억압하면서 참 오만한 사람들이, 박능후라는 인간도 그랬고 문재인도 그러고, 자유를 주겠다. 무슨 자기가 자유를 줍니까? 자유는 원래 국민들의 것인데, 예? 더 예배드릴 자유를 주겠다. 이게
이미 있는 건데 이미 벌써 뺏어간 거죠.
더 예배드릴 자유를 주겠다는 것만큼 모욕적인 말이 없고, 예배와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냐고 말했던 문재인에 대해서는 반드시 한국교회가 사과를 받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심하보 목사님처럼 예배 수호, 예배 회복을 한국교회가 정진한다면 대한민국은 이 신앙 위에 크게 하나님께서 또 대한민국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 한국교회 큰 교회들은 뭐 이렇게 얼마나 지장을 받는지는 몰라도 지금 작은 교회들이 정말 많이 무너졌거든요. 우리 교단에 속한 교회들도 보면 뭐 어저께까지 교회가 있었는데 이젠 더 이상 유지를 할 수가 없어서 교인들이 나오질 않으니까 그래서 문을 닫아야 될 입장에 있는 안타까운 그러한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그런데 사실 저희 교회도 저희 네 식구가 방에서부터 시작한 지 다음 다음 주가 18일이 40주년이 되는 해 달이에요.
아, 네.
예. 그러면 작은 교회라고 진짜 작은 교회냐? 아니거든요. 왜냐면 그 안에 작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DNA는 예수님의 DNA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주님의 교회는 그래서 사실 작다고 해서 규모가 작다고 작은 건 아니거든요. 그 교회가 10년 뒤, 20년 뒤, 30년 뒤에는 이렇게 우리 교회처럼 성장할 수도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의 큰 교회 목사님들과 교단장님들이 작다고 무시하지 말고 작은 교회 살려야 우리 민족복음화 이룰 수 있거든요. 작은 교회 없어지면 민족복음화 절대로 이루지 못합니다. 민족복음화가 우리 선대로부터 내려오던 신앙의 꿈 아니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라도 작든 크든 예배를 지켜야 되고, 그리고 큰 교회들에서는 그 교단에서도 작은 교회 예배를 지킬 수 있도록 협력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소독기라도 소독기가 없어서 교인들이 못 오는 그런 입장에 있는 분들에게 소독기라도 보내줘서 일단 그러면 방역은 시작한 거잖아요. 체온하고 체크하고 소독기로 손소독하고 그 다음에 서명하고 거리두기 하면 일단 국가가 원하는 건 하는 거란 말이에요. 숫자만 많고 적은 거 외에는. 그러면 얼마든지 예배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서로 협력해가면서 예배는 회복돼야 된다. 저도 앞장설 거고 제가 함께하고 있는 예자연에서는 지금 적극적으로 예배 회복을 위해서 지금 앞장서고 있어요. 거기 함께하는 교회들이 약 한 700개 교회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서 하는 분들은 우리 실행위원들이 하고 있지만, 그래서 소송 당한 교회들 중에 어려운 교회들 계속해서 우리가 커버해주고 또 변호사도 대줘서 일하고 있고 그래요. 우리 이 방송을 듣는 목사님들이 혹시 계시면 예배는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과도 같으니까 예배를 한번 지켜보십시다. 꼭 지키다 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리라 저는 믿어요. 저는 요새 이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감기도 뭐 치료하려면 뭐 무슨 뭐 감기약 선전 많이 하던데 이제는 백신보다 더 중요한 게 치료약 아니겠는가. 현재는 치료약이 없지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치료 없지요. 하나님, 이제는 치료약 만들어줘서 아무나 코로나다 싶으면 가서 그냥 하나만 사 먹으면 거뜬하게 낫고, 그러면 with 코로나 하면서 모든 생활이 정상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래서 빨리 신앙생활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모든 생활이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회장님도 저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제 마지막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물론 뭐 치료제도 개발하고 뭐 다 좋지만 지금 당장 이제는 더 이상 코로나를 이용하지 말고 with 코로나로 가야 된다.
네. 그래요.
어차피 with 코로나로 가야 된다는 것은 전 세계의 모든 학자들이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고 싶은 문재인 정부가 있을 따름이죠.
아.
그래서 이것을 더 이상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고 각 교회가 알아서 예배드리고 싱가포르처럼 그 당국은 솔직한 거예요. 이거 그냥 각자 국민들이 알아서 판단하고 치료받을 사람 치료받고 이제는 더 이상 확진자 숫자도 카운트 안 하겠다. 이 전체주의 국가처럼 오늘 몇 명 나왔습니다. 어제 몇 명 나왔습니다. 이게 많은 거예요. 백신 몇 명 맞았습니다. 몇 명 안 맞았습니다. 이걸로 국민을 갈라치기를 하더라고요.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 안 가는 사람 갈라치기 하고 교회가 위험하다, 집회가 위험하다, 백신 맞은 사람 안 맞은 사람 동네에서 쌈박질하고 이런 짓 안 해야 돼요. 이제는 그거보다 더 심각하게 연좌제까지 해가지고 어디서 확진자 나오면은 옆에 사람까지 피해를 주겠다. 그런 거를 하면 안 되죠.
그거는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있을 수도 없어요.
예, 오늘 지금 2시 15분, 한 1시간 15분 정도 했습니다.
아, 예.
예, 긴 시간 함께 해주신 우리 심하보 목사님, 이동욱 회장님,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예, 감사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